하나, 둘, 셋, 청렴! 자, 우리 고소득이 가장 사람이 빨리 친해졌던 방법. 몇 번이라고 말씀해 주세요. 몇 번? 이 번? 일 번? 몇 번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자, 우리 그 응원을 보시는 분들은 중간중간 아, 고급스럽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. 정답 확인합니다. 정답은
X입니다.
X가 정답이었습니다. 둘, 아, 두 개, 일, 답판 들어주세요. 자, 볼까요?
국가에 대한 일 인당 공헌도가 오히려 떨어지는
분 계시면 앞으로 나오셔도 됩니다. 아, 일 번 주세요. 일 번. 오, 아, 우리 불러달라. 들어주세요. 설마 이거. 자, 세상을 건너 뒷고향을 건너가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을 강해도 좋아, 강해도 좋아, 어디든지 달려갈게. 바로 옆에 뒤집어야 돼. 옆에 경쟁하는 거야, 경쟁. 아, 그냥 손을 든 거예요? 네. 다음 문제 주세요. 자, 우리 간단하게 하면 동시에 눌러볼게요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
이것 관악구청도
자, 우리 삼십.
이것은 손상하는 따라서는 과거다.
자, 자, 우리 정답인가요? 아! 네. 자, 네, 그럼 기회 대상과 최우상.